네, 오늘은 신용융자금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. 이 신용이라는 거 여러분 이미 잘 아시지만 주식을 사기 위해서 증권사로부터 돈을 빌리는 거죠. 어, 그걸 이제 우리가 신용융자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신용잔고가 늘었다 줄었다, 이건 뭐냐면 신용으로 공여된 그 금액, 그러니까 고객에게 빌려준 총액을 말하는 겁니다. 또 우리가 신용잔고율이라는 것도 가끔 쓰는데, 이건 뭐냐면 해당 주식의 총 상장 주식수에 대비해서 신용으로 얼마가 사져 있느냐 하는 걸 우리가 신용잔고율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근데 이제 우리 관찰 포인트는 뭐냐면 이 신용잔고가 삼십 퍼센트가 넘으면 이건 조정이 예상된다. 무슨 얘기냐? 열 명 중에 세 명이 빚으로 샀다 이런 얘기죠. 근데 사십 퍼센트가 넘으면 큰 폭의 조정이 예상된다. 이렇게들 이제 시장에서 많이 얘기를 하죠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고객 예탁금 대비해서 신용이 얼마냐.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지표입니다. 이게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바닥권이라고 인정한다. 그 얘기 뭐냐? 예, 신용이 많이 줄었다. 근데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조정권. 이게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 상당히 위험한 상태다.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신용융자금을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.